자, 배짱승부입니다.
하프.
가봅시다.
아, 우리 배팅이 좀 올려.
하프. 다이.
하프.
11억 받자.
콜.
26억 받자.
아, 이거 토이 크시네.
이 정도는
제발.
오케이.
원래 배는 게 없는
콜.
콜.
놈이야.
이 정도는
아, 이거 토이 크시네.
일곱 끝. 세 끝.
가자.
오케이.
한 끝.
나가, 나가, 승리자요. <laughs> 트리플 킬. 오호. 야, 배짱승부에서 이렇게 먹네야. 크게 먹었네.
하프.
69억을 잡사했네.
허허, 토이 크시네.
다이.
얼,
콜.
플레이어 가보자. 춘자회사, 공자회사 레벨이
빙.
아, 좀 시원하게 좀 줘봐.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아, 이거 토이 크시네.
하프,
하프.
다이지.
아이, 사람 참.
17억 못 받지.
아싸 칠땡.
8컷인데.
세려,
아,
죽고,
다이.
7100이면
나는 뭐 없거든.
좀 받아주면 안 돼?
얼마나 한 거야?
콜.
어마무시하게 게임하셨네요.
아이, 잘 좀 줘.
개구리도 벗겠네.
잉,
나 아직 개구리 못 봤네.
아, 이거 토이 크시네.
따라간다 가.
어차피 뭐.
장사.
맞아요. 이거 오늘도 저 춘자회사가 하트 달라 그래가 하트 주려고 들어갔다가
진짜 그래도 돼? 아, 좀 시원하게 좀 줘봐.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어째 다들 희마리가 없어.
고,
받고.
3시간 무료 들어가,
일곱 끝.
일곱 것,
아니.
여덟 끝.
여덟,
3시간 무료 받아가지고 조금 난감하더라고요. 3시간 무료로 갑자기 주는 바람에
날 놓칠 것 같나?
하프.
하프,
받고. 알리.
일삼 광땡이대.
아이템도 막 주고. 자, 정답은 간짜장이었습니다.
달려볼까요?
안
아, 우리 배팅 좀
정답은
되겠어.
올려.
간짜장. 간짜장 맞추신 분들이 니코님과
받아.
콜.
최주님이네. 니코님과 최주님.
허허, 토이 크시네.
니코님 뭘로 갈까요?
아, 좀 시원하게 좀 줘봐.
못 먹어도 콜.
내가
아이, 사람 참.
아이,
왜 배짱승부한테 공짜 들어오고 난리야.
사고.
이거 다시 갈 수 있나? 얼만데? 84억 많다. 못 태운다, 나.
이야, 이거 스릴 있네.
겁나.
여덟 끝.
가부.
좋겠다. 나 오늘 돈 왜 이렇게 많이 잃었니? 이리 왔어요.
하프,
와서
받아요.
오케이.
다이.
하트 누르고 싶은데 그건 못하겠어.
하프.
쫄려서.
받아요.
4억, 3억.
아, 이거 토이 크시네.
이야, 독사다.
오케이.
좋다.
아이,
빙.
아, 이거 토이 크시네.
누군가는 따뜻이라.
우린 9억은 받지. 넣어라, 넣어라.
다이.
콜. 야, 135억이가.
아이, 사람. 아, 이게 뭐 하는 것 같지가 않잖아, 지금.
아씨. 독사였는데.
6다이.
하프.
주상용님 어서있어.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쿼터.
먼저 주고요.
콜. 구사.
주상용님 오자마자 그냥 한번 질러라고 얘.
안 받고 또 놀고.
그냥 한번 지르면 이거 완전 박살나는 거 시간 문제라.
한 번 넘기고.
<laughs> 1분도 안 걸려 돈 다 털리는데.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콜.
먼저 주고요.
몇 개 좀 떴을 때 달려야 되지.
땡.
이거 있어 이거. 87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땡크까지 주면 돈이 얼만데.
여기 다 모이셨네요.
아, 우리 배팅이 좀 올려.
하프. 받아.
달려요, 달려.
가요이.
아, 이거 통이
다이.
하프.
크시네.
찡찡찡찡 찡찡 배짱승부가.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오케이. 오케이.
별거 없나 보네.
그래 씨, 한번 박아보자.
어머, 꾼들은 여기 다 모이셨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럴 때 박지 언제 박나.
아, 이거 통이 크시네.
6.
<laughs> 아이고 땄다. 아이고 땄다. 중리산이 하나 따십니다.
다이.
와,
가요이.
아, 이거 통이
죽어요.
힘들었어.
크시네.
받아.
통이 크시네.
쉽지 않다.
다이.
아이고, 좋네.
땡이네.
누군가는 따갑지라.
아, 이거 통이 크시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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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뭐 시청자였어? 왜 저러는 거야?
왜 이렇게 안 되지?
기본. 달려볼까요?
감사합니다.
받아요.
어쨌든 저는 덕분에 돈 따십니다.
콜.
삼땡이 드디어 올라와가지고 야, 제대로 한 발
다이.
이 정도는 해야지.
먹으십니다.
승부예요.
아이고 재밌네. 드디어 12개.
여기
아, 시청자
콜.
재밌다던데.
33명인데 12개 너무 적다.
장땡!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좀 더 받아주이소, 최준님. 우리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데 좋아요 좀 더 받아봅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우리 배팅이 좀
바다.
이렇게 너무 적게 받아가 되겠나?
올려.
반지도 못 받아.
내 마음도 잭잭한디 이리 모여
콜.
다이.
좋지라.
일곱 끗.
하프.
아, 우리 배팅이 좀
바다.
받아.
올려.
죽어요.
다이.
하프.
아, 잘 좀. 아, 우리 배팅이 좀 올려.
바다.
구산대모.
뒤져보라.
어차피 뭐.
장삥.
장빙이셨네, 예. 패 돌려주이스. 오야, 재경기 많이 들어온다, 야.
진짜 그래도 돼?
19억 판때기인데, 예.
오케이.
하프, 뻥카다, 씨.
아, 우리 배팅이 좀 올려.
다이.
가지고.
다이.
죽어요.
죽을 사람 죽고.
다이.
아이, 뭐 나야 좋지.
감사합니다.
아, 우리 배팅 좀 올려.
Die.
하프.
달려볼까요?
받아요.
아, 이거 통이 크시네.
쿼터.
바다.
콜.
통이 크시네. 오케이.
에헤이, 앵간히 좀 올리쇼.
왜 그런데요? 2억이야? 콜 비용이?
받아요.
2억은 받지.
통이
받아.
가본데.
크시네.
니 끝.
여덟 끝.
그렇지.
세륙.
아, 세륙이 있었네.
또 이겼네.
야, 42억이나 땄어. 왜 42억이나 땄어?
하프. 오늘은 왠지 패가 잘 들어올
하프.
좀 받아주면 안 돼?
것 같은 하루네요.
받아.
콜.
오케이.
승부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통이 크시네.
하프.
19억이 배팅 왔는데요. 이 양반이
땡 잡으러 왔어요.
아, 이거 통이 크시네.
땡인가?
진짜 요것만 하고 안 해.
알리.
알리알리 재경기입니다. 76억 받아봅시다.
아, 진짜 그래도 돼?
제발.
아이고, 좋네. 아,
하프야.
몸도
우리 배팅 좀 올려.
받을 수 있어?
쩨쩨한디 이리 모여 좋지라.
받을 수 있어?
땡.
받았어, 받았어.
다섯 끝.
우후. <laughs> 이야, 오늘 진짜 대박이네. <laughs> 좀 되네. 오, 대박이야.
다이.
하프.
받아요.
통이 크시네. 오케이.
올려요.
받아요.
하프.
아, 우리 배팅 좀 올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신 없음 죽든가.
올인을 박나? 12번까지 받아보자.
통이 크시네.
한판 하시겠어요?
에이씨.
광땡 한번
아, 진짜 요것만 하고 안 해.
다 돌려줬지?
잡으시오.
나 도저히 안 되겠어.
에이. 38억을 줬네.
지 얼마나 됐다.
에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우리 배팅 좀 올려.
이번 판은 여기까지.
올리요.
Die.
통이 크시네. 오케이. 오케이.
뒤져보라.
아이, 뭐, 나야 좋지.